안녕하세요. 조금 전에 제가 노래 부르는 영상을 올린 김에 어, 한 번 정도는 올려보고 싶은 내용이 있어서 이렇게 또다시 영상을 올리게 됐습니다. 지금 제가 다룰 주제는 노화라는 것에 대해서 한번 다루고자 합니다. 참고로 여러분들이 제 나이를 한번 가늠해 보실랍니까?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어떤 사람은 사십 대 초반이라고 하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오십 대라기도 합니다. 근데 과, 에, 과거에 저의, 어, 나이는 육십 대 이상으로 봤었어요. 근데 최근에는 얼핏 봐서 사십 대로 보더라고요. 사십 대 초반으로. 제가 너무 과했는가요? 제 실제 나이는 한국 나이로 올해 예순셋입니다. 적지 않은 나이죠? 정말 제가 어릴 때만 하더라도 이 나이면은 굉장히 완전 꼬부랑 할아버지였었는데 지금 제 모습을 보십시오. 이건 뭐 거의 뭐 젊은이나 마찬가지 않습니까? 근데 불과 작년까지만 하더라도 제가 좀 가꾸지 않고 수염도 기르고 염색도 않고 그러고 다녔더니는 완전 칠십 대로 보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어떤 계기가 있어가지고 어, 그래서는 안 되겠다 이제 생각해가지고 아랫수염은 남겨뒀는데 콧수염 자르고 염색도 좀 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다시피 주제가 노화라는 것에 대해서, 어, 말씀드린다고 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노화, 노화라는 게 과연 나이를 먹으면 그냥 너나 나나 할 것 없이 전부 다 그렇게 예, 피부가 늘어지고 주름이 가고 또 근력이 떨어지는 무기력한 그런 상태가 되느냐, 그것이 상당히 궁금했었어요. 그래서, 어, 눈을 뜨고 일어나면은 노인네들의 모습을 저는 그냥 뻘로 보지 않았습니다. 유심히 그 사람들의 그 행동 패턴을 관찰하고 나이가 과연 얼마나 될까 이렇게 추정도 해보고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한편으로는 제 자신의 모습도 제가 관찰하게 됐어요. 그래가지고 이 노화라는 것이 나이를 먹으면은 누, 누구나 상관없이 다 그렇게 되느냐. 그래서 아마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생각에서 저는 제 나름대로 제 몸을 관리를 했었습니다. 그런데 다행스럽게도 저는 제 생각대로 노화가 별로 진행이 안 되더라고요. 자, 여러분들이 제 얼굴을 보시게 되면은 그렇게 심하게 주름이 가거나 그런 것은 없습니다. 뭐 손도 보면은 이렇게 뭐 늘어지거나 그런 거 없어요. 젊은 사람들 손하고 똑같아요. 몸도 마찬가지예요. 몸도 이 주름진 데 없이 이게 웃통을 벗으면은 식스팩이 나옵니다. 정말 제가 젊었을 때는 지금 내 나이대의 사람들이 그런 몸을 가졌다면은 제 스스로도 놀랐을 판이에요. 그런데 제가 지금 그 상태에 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비결은 뭐냐? 비결은 뭐냐? 다른 게 없어요. 몸에 해로운 것, 생활 습관을 버리면 됩니다. 남자들이 가장 많이 하는 거, 술, 담배. 정말 이것은 노화에 치명적입니다. 제가 어, 술, 담배는 뭐 제가 정확하게 관찰은 못했지만은 술, 술 이것에 대해서 제가 관찰한 적이 있는데요. 지금으로부터 한 십여 년 전쯤에 동창 모임이 있었어요. 그리고 그 동창 모임에는 남자, 여자 동창들이 모두 참석했었습니다. 그런데 거기서 발견한 게 뭐였느냐. 여자들이 그 당시에 여자 동창들이 피부가 많이 이렇게 늘어지는 그런 친구들이 있더라고요. 마치 노인네들 보면은 뭡니까, 피부가 그냥 비닐 속에다가 뭘 채우는 듯한 그런 느낌 있지 않습니까? 탄력은 없고 그냥 비닐 속에다가 탄력이란 전혀 없는, 신축성이 없는 그런 비닐 속에 뭔가를 채우는 듯한 그런 느낌. 또 어떻게 보면은 예, 피부 내부에 있는 그 진피 조직들이 완전히 망가져버린 그런 느낌. 그러니까 본인들도 힘들겠지만은 이 외관상 제삼자 입장으로서 그것을 봤을 때 별로 기분이 안 좋더라고요. 보는 게 그렇게 썩 유쾌한 기분은 아니었어요. 근데 그때 공통적으로 발견되는 게 뭐였느냐. 그런 친구들의 공통적인 특징이 술을 마신다는 겁니다. 술.
그래서 제가 그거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봤어요. 술을 마시게 되면은 왜 이렇게 피부와 좀 뭔가 좀 상관관계가 있는 듯한 그런 추정이 될까를 생각해 봤어요. 그랬더니 알코올, 제 추정입니다. 내가, 내가 실험은 안 해봤기 때문에 그것이 뭐 과학, 의학적인 그런 근거가 있다는 그런 것을 받아들이면 안 돼요. 그냥 제 추정입니다. 알코올이라는 것이 술 속에 포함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알코올의 성격은 친수성, 친유성입니다. 물과도 친화력이 좋고 기름과도 친화력이 좋아요. 그래서 기름때가 있을 때 알코올로 닦으면 닦아집니다. 그래서 물과 기름에 잘 섞여요. 그래서 알코올이 과다하게 우리 몸속에 흡수가 되게 되면은 그 알코올이, 어, 이런 피부 그 밑에까지 침투를 해서 지방 조직, 그러니까 피부에 탄력을 유지하고 있는 그 지방 조직을 아마도 녹여버리지 않느냐라는 추측을 해요. 참고로 저는 술, 담배를 전혀 못합니다. 젊었을 때는 술을 못하는 게 상당히 제 핸디캡이라고 생각했었는데, 이 인생을 상당히 좀 살아본 후에 느낀 게 술을 마시지 못한 저의 체질이 정말 축복받은 체질이라는 것을 느끼게 됐어요. 그래서 저는 기본적으로 술, 담배를 하지 않습니다. 정확히 말하면 술, 담배를 못해요. 그래서 음주 운전 단속하는데 너무너무 자유롭고, 또 담배를 하지 않으니까 몸에 냄새가 안 나요. 항상, 에, 몸이 청결하죠. 그리고 또 제가 한 가지 생활 습관 중에 제가 의도적으로 하는 게 뭐가 있냐면은, 어, 심폐 운동을 하기 위해서 일주일에 한 기본 이 회 이상은 조깅을 합니다. 조깅 한다고 하니까 막 긴 시간을 하는 게 아니고 한 삼 킬로미터 정도는 마라톤 하듯이 뛰어요. 근데 그 거리가 많지는 않지만은 이렇게 오르락, 아니, 오르락 내리락 이런 구, 구배가 있는 그런, 어, 길을 따라서 조깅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오르막길을 갈 때는 굉장히 숨이 가빠오고 무릎에도 부담이 가죠. 근데 다행스럽게도 저는 무릎은, 무릎은 아직까지 이상이 없습니다. 예. 또 그리고 그렇게 장거리를 뛰지 않으니까, 어, 관절에 큰 무리는 안 가요. 딱 심장과 폐에 자극을 주는 정도까지만 합니다. 근데 제가 그런 조깅을 하면서 제 스스로 추정한 게 뭐냐면은, 그 오르막길을 뛰게 되면은 굉장히 심장과 폐가 막 부담이 되죠. 심장도 심박수가 올라오고 폐는 막 헐떡거리고. 그런데 논리적으로 의학적으로 생각하게 보면은 이게 심장과 폐를 자극하는 거거든요, 물리적으로. 그러다 보니까 주기적으로 자극을 하게 되니까 심장과 폐가 그냥 마냥 늘어져 있는 상태가 아니고 한 번씩 이렇게 긴장을 시켜줘요. 그러다 보니까 한 번씩 심폐가 팍팍 움직여주니까 몸에 활기가 생긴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가진 생활 습관이 술, 담배 안 하고, 그 다음에 주기적인 조깅, 이렇게 운동을 하다 보니까 그게 이제 서로 좋은 시너지 효과가 있어가지고, 어, 지금처럼 나이가 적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젊은이들이나, 젊은이들이나 마찬가지인 그런 신체적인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어, 제가 지금 보면은 이 세상에 부러운 게 없어요. 정말입니다. 부자도 안 부럽고, 그 다음에 유명한 사람도 안 부럽고, 사회적으로 크게 성공한 사람도 안 부럽고, 아무도 안 부러워요. 저는 제 전문 기술이 있어서 스스로 개인 사업도 할 수 있고, 또 뭐 나이가 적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어, 직장에 다니고 있고, 뭐 곧 그만둘 테지만은 직장에 다니고 있고, 또, 어, 직장을 그만둔다 하더라도 제 개인 사업을 할 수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먹고 사는데 지장 없고, 또 건강하고, 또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갖출 건 갖추고 있습니다. 뭐 부자는 아니지만은 그래도 사람이 살면서 기본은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게 별로 없어요. 또 젊었을 때 항해사 생활을 하면서 여러 나라를, 어, 관광을 했고, 그 다음에 제가 외국어에 관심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영어를 상당히 유창하게 해요.
그래서 한 번씩 외국에 나가면은 자유롭게 여행을 합니다. 또 나름대로 고급스러운 영어를 쓰게 되면은 예, 참 좋은 대접을 받더라고요. 그래서 어디 나가더라도 이렇게 상당히 이런 호텔이나 이런 데 들어가게 되면은 사람 무시하거나 그런 거 없어요. 상당히 좀 대접을 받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만약에 여행을 가서 무시당하기 싫으면은 이렇게 뭡니까, 외모도 가꾸시고 그 다음에 언어도 좀 장착을 하게 되면은 정말 여행다운 여행을 합니다. 대접받으면서요. 저는 지금까지 최근에 멀리는 못 가고 동남아 일대를 돌아다녔어요. 근데 항상 대접받았습니다. 저는 또 행동을 무례한 짓은 안 해요. 한국 사람 이미지도 있기 때문에 가서 막 한국 사람을 해가지고 막 그 사람들 막 무시하고 그런 거 없어요. 항상 에티켓에 벗어나지 않는 그런 정상적인 행동을 하고, 또 나름대로 인생의 경험이 많다 보니까 갖추고 있는 나름대로 깨달음이 있어서, 예, 어떤 우리가 일상적으로 생각하는 그 상식에서 벗어난 짓거리는 안 합니다. 그런 것들이 갖춰지다 보니까 몸이 자유로우니까 부러운 게 없어요. 그리고 유명해, 유명해지고 싶지도 않아요. 또 너무나 큰 돈을 벌기도 관심이 없어요. 적당히 살아가는데 불편하지 않을 정도만 벌면 됩니다. 너무 돈이 많아도 이 사람, 이 생각이 썩어버려요. 적당하게 약간은 궁색한 면도 있어야 해요. 그래야 사람이 자극을 받아가지고 살아가면서 자기 자신을 되돌아보게 된다고요. 근데 너무나 많은 재산을 갖게 되면은 사람이 불순한 생각이 들고 또 몸을 뭐랄까 그냥 방치하게 되는 그런 상황이 벌어집니다. 적당하게 조금은 부족한 듯한 그 상태가 좋습니다. 그래서 예, 제가 주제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노화라는 것은, 노화라는 것은 아무나 누구나 다 오는 게 아니고 평상시에 정상적인 생활 패턴을 유지하게 되면은 노화는 그렇게 쉽게 오지 않는다는 것을 제가 체험을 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어, 지금 정도 오십 대 이후에 계신 분들은 제 이 영상의 내용을 참조하셔가지고 한번 생활 패턴을 바꿔보세요. 그러면은 저처럼 이렇게 뭐 젊은이나 다름없는 신체 조건을 아마 유지할 수 있을 겁니다. 뭐 제가 지금 이제 피부 같은 거 만져봐도 정말 젊은 사람이랑 똑같아요. 얼굴도 마찬가지고요. 저는 아침에 일어나면은 항상 몸 구석구석을 다 이렇게 거울에 대고 확인합니다. 그런데 제가 한 가지, 한 가지 좀 부족한 게 뭐가 있냐면은 혈당 관리를 하고 있어요. 제가 한 십일 년 전쯤에 돈 욕심을 내 가지고 몸을 돌보지 않고 일에만 몰두하다가 몸을 보살피지 않아 가지고 아주 급성 당뇨가 걸렸습니다. 그래서 그것 때문에 혈당 관리를 하는 게 있어요. 그래서 나머지는 혈압 정상, 근력 정상, 소화기 정상, 호흡 정상 그렇습니다. 한 가지 일 퍼센트가 부족해요. 나머지는 완전히 깨끗합니다. 오늘 영상 이것으로 종료할게요. 그리고 앞으로는 제가 어, 노래 부르는 영상을 많이 올릴 겁니다. 왜냐하면은 제가 이 젊음을 유지하는 비결 중에 하나가 스트레스를 받지 않는 거예요. 그 외에는 에, 세상의 이치를 깨달으면서 살아가는 그런 것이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방법 중에 하나지만은 또 한 가지 비법은 뭐냐면은 노래하고 춤추는 걸 좋아해요. 술, 담배를 안 치만은 술, 담배를 하지 않는 대신에 내가 즐기는 것은 노래와 춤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한번 노래 부르는 영상을 앞으로 종종 올리고 싶은 그런 생각이 들어서 미리 한번 말씀드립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